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의 이야기, 귀여운 코알라. 랄라랄라랄라랄랄라.
마녀님!
마녀님!
<laughs>
얘들아 왔어?
네.
마녀님, 동물원 갈 준비 다 하셨어요?
그럼 그럼. 짜잔! 여기 도시락.
으야야야야야야!
우와.
아니, 마녀님 무슨 도시락이 이렇게 커요?
가서 배고프면 어떡해? 많이 먹어야지.
아휴. 마녀님, 저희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동물 구경 가는 거예요.
알거든. 근데 너희들 무슨 동물 보고 싶어?
<laughs> 저는요, 호랑이랑 코끼리.
아, 전 기린이랑 캥거루요. 아, 마녀님은요?
오, 캥거루.
나? 나는? 그래, 코알라.
어?
우와, 코알라 귀엽겠다.
우와. 아, 마녀님, 빨리 가요, 빨리.
빨리 가요, 빨리, 빨리.
그래.
예.
자, 동물원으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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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
가자!
가자.
코알라!
우와, 동물원이다.
이야. 아하.
얘들아, 빨리 들어가자.
네, 동물원이다. 우호.
동물원 신기한 동물 친구들 맞춰. 어흥어흥 동물의 왕 호랑이, 쭉쭉 코가 긴 코끼리, 길쭉길쭉 목이 긴 기린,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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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는 캥거루, 동물 친구들 볼 수 있어 좋아 좋아.
아, 참.
아, 코알라는 왜 없는 거야?
아니, 이상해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아, 근데 마녀님 너무 힘들어요. 집에 가면 안 돼요?
뭐? 에이, 코알라도 못 보고 이게 뭐야? 에이.
아이고, 아이고, 하도 찾아다녔더니 다리도 아프고 목도 마르네. 얘들아, 나 물 좀 줘. 얘들아, 나 어머나, 얘들이 안 따라오고 어딜 갔어?
마녀님! 마녀님!
마녀님!
아, 어디 갔다 왔어?
짜잔!
짜잔!
어머나, 코알라네.
마녀님이 속상해하실 것 같아서 코알라 인형 가져왔어요.
뭐, 정말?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근데 정말 이상하단 말이야.
에? 아니, 뭐가요?
호랑이, 코끼리, 캥거루, 기린 다 있는데 동물원에 왜 코알라는 없는 거야?
글쎄요. 왜 그러지?
나 진짜 코알라 보고 싶은데. 얘들아, 너희들이 진짜 코알라 찾아와라.
예.
왜?
네, 네?
에?
아, 진짜 코알라요?
그래, 진짜 코알라 찾아서 왜 동물원에 없는지 물어보고 와. 나 진짜 궁금하단 말이야.
아니, 동물원에도 없는데 저희가 어떻게 찾아요?
몰라 몰라. 니들이 알아서 찾아와.
네, 네.
코알라.
아, 어디 가서 찾나?
아, 예, 갈게요, 갈게요.
찾아와.
우리 코알라 그림 퍼즐 맞춰봐요.
좋아요. 아, 어떻게 맞추지?
먼저 가운데 사랑이 맞출게요.
우와, 코알라 얼굴. 그다음에 어디 있지?
이것도.
아, 여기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여기다.
어, 귀다.
우와, 있자.
우와, 해봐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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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야, 맞아.
거기 맞아? 거기 맞는 거야?
어, 여기.
우와, 맞다.
맞다, 맞다.
이거요, 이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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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럼 나머지
여기.
우와. 코알라 완성!
숲속에 사는 귀여운 코알라,
이름도 귀여운 코알라.
동글동글 눈이 동글동글.
복슬복슬 털도 많지요.
통통통통 귀여운 볼이 통통통통.
숲속에 사는 귀여운 코알라.
코알라! 어리버리 아저씨 어디 가세요?
우리 코알라 찾으러 간다.
어? 코알라요? 코알라 여기 있는데요.
아, 코알라가 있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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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아유, 장난치지 마. 우리 진짜 코알라 찾아야 돼.
근데 코알라는 갑자기 왜요?
아까 마녀님이랑 동물원에 갔었는데 코알라만 없지 뭐야.
마녀님이 코알라를 정말 보고 싶어 하셨거든. 아, 어디 가서 찾지? 어?
아.
숲속에 사는 귀여운 코알라. 엄마 등에서 잠을 잔다네. 쿨쿨쿨쿨 잠꾸러기 코알라. 다른 거 먹지 않아요. 맛이 있는 나뭇잎, 나뭇잎만 먹지요. 숲속에 사는 귀여운 코알라. 코알라.
아, 진짜 코알라는 볼 수 없다니. 너무너무 아쉽다.
아,
저희도요.
근데 코알라 진짜 부럽네.
뭐가요?
먹으면 자고, 자고 일어나면 또 먹고, 또 먹고 또 자고. 내가 코알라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응? 그래, 내가 코알라가 되면 되겠구나.
이게 마녀님께서 코알라가 되시겠다고요?
그래 그래, 역시 난 똑똑하단 말씀. 자.
깔깔아 깔깔, 코알라로 변해라. 요. 응?
어? 아니, 마녀님이 진짜 코알라가 되셨네.
어때? 귀엽지?
네? 네? 예, 네.
아, 이제 코알라가 됐으니까 뭐부터 할까? 그래, 잠부터 자야겠다.
에? 아, 잠을 주무신다고요?
그래, 나 지금부터 20시간 잘 거니까 절대 깨우지 마. 알았지?
아니, 20시간이나요?
아, 마녀님, 아니
너무 많이.
얘들아, 아이고,
얘들아, 큰일 났어.
아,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아, 글쎄, 마녀님께서 코알라로 변신을 하셨어.
네?
아니, 왜요?
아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 코알라가 부럽다고.
아, 그렇다고 코알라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무시고 계셔. 20시간 동안 잔다고 절대 깨우지 말라고 그러셨어.
와, 마녀님은 정말 엉뚱하세요.
아이고, 내 말이. 아, 다시 마녀님으로 돌아오게 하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어쩌지?
아,
어떡하지?
큰일이다.
아, 생각났어요.
어?
저한테 맡겨주세요.
이게 무슨 냄새야? 이거 맛있는 냄새잖아. 오, 맛있는 냄새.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많이 먹어라.
맛있다.
어디서 나는 냄새지? 오, 냄새 너무 좋다. 우와, 내가 좋아하는 빵이다.
아, 마녀님, 코알라로 변신하셨잖아요.
어? 어, 나 이제부터 코알라야.
코알라는 빵 안 먹는데?
유칼립투스 잎만 먹는데?
뭐? 어?
오, 맞나 맞나, 오 맞나. 내가 무슨 코알라야, 깔깔 마녀지.
에이, 코알라인데요 뭘. 잠을 덜 주무셨나?
<laughs> 아직 20시간 안 된 것 같은데 더 주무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뭐요? 나 그만 잘래. 나 이제 코알라 안 해. 웃지 마. 맛있다. 코알라가 귀엽긴 한데 나 그냥 깔깔 마녀 할래.
숲속에 사는 귀여운 코알라. 이름도 귀여운 코알라. 쿨쿨쿨쿨 장꾸러기 코알라.
다른 건 먹지 않지요.
맛이 있는 나뭇잎, 나뭇잎만 먹지요. 숲속에 사는 귀여운 코알라. 코알라.